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잔디마당이 새로운 추억으로 가득했던 하루. 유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틀간 복지관 운영지원팀이 진행한 도심 속 캠핑데이. 추억을 나눈 사람들의 소감을 다시 나눕니다.
살면서 캠핑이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복지관에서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몸이 아프고 나서 늦은 시간까지 주변 친구들과 함께 있는 것이 처음이었습니다. 장애아이가 있어서 일반 캠핑장에 가는 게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복지관 캠핑데이를 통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고 선생님도 계셔서 안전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복지관을 엄청 오랫동안 다녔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처음 해봤습니다. 앞으로 쭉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움직이다 보니 활동에 있어서 제약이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마을 잔치 같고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라서 어떻게 진행될까 걱정도 많이 됐는데 막상 진행하다 보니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는 다른 이용자분들과 이야기를 하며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다른 팀과 같이 참여하면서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전동 휠체어를 타기 시작하면서 일반 식당을 가기도 현실적으로 어렵고 매일 아침 복지관에 나와 오후에 집에 들어가는 다람쥐 쳇바퀴처럼 일상의 반복이었는데 오늘 하루 이러한 특별한 경험이 너무 추억이고 소중합니다.
어디 가요, 성수 씨?
마트요.
어, 어, 뭐.
할머니한테 먼저 드려요? 할머니 그러면은
무염 버터, 이반 마시멜로우, 한방 건조 과일.
네, 또 응.
성재 씨는 오늘도 작은 승리를 하나씩 쌓아갔습니다. 그림과 글자가 담긴 쇼핑 리스트에는 좋아하는 요리를 위한 준비가 적혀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익숙한 외출이지만 성재 씨에겐 용기가 필요한 도전입니다. 척추 측만과 약한 체력은 오랜 시간 그의 일상을 가로막았습니다. 마트까지 걷는 길도 새로운 활동 하나하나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재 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복지관 잔디밭에서의 연습은 조금씩 그의 걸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오늘의 마트 나들이는 그 노력의 결과입니다.
개, 아홉 개, 하나, 하나, 둘, 셋,
지원자는 스스로 해볼 수 있도록 도움은 최소한으로 남겨두었습니다. 시각자료로 안내하고 손짓과 시범으로 방향을 전했습니다. 성재 씨는 하나씩 체크리스트를 지워나갔습니다. 고르고 담고 결정하는 연습이 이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걸로 요리해서 다른 사람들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말을 한 성재 씨. 이제 성재 씨는 도움을 받는 경험을 넘어 행동을 선택하고 결과를 이끌어갑니다. 경험은 확신이 되었고 응원은 그 확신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장바구니를 든 성재 씨의 뒷모습에는 오늘의 선택과 실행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작은 성취가 하루를 채우고 그 하루가 다시 다음을 이끕니다. 오늘 성재 씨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하루를 완성해냈습니다.
와, 예쁘다. 와, 예쁘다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승환입니다. 거베라꽃.
여기서 잠깐 거베라에 대해 알아봅시다. 거베라는 국화과에 속하는 식물의 속입니다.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인 여러 해살이 화초입니다. 꽃말은 신비, 풀 수 없는 수수께끼입니다. 영상 계속 보시죠.
제 제일 좋습니다. 꽃 향기를 맡아보니까 즐겁습니다. 너무 신나고 즐거, 신나서 즐겁습니다. 꽃의 설명 듣고 꽃 길이 센치 되는 게 즐겁습니다. 돌아가면서도 다양한데 많이 꽃 뜨니까 너무너무 좋고 신나서 즐거워서 좋습니다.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 원예 수업 소개해주고 싶어요. 우리 집 거실에다가 뒀어요. 에어컨 앞에 뒀어요. 와, 예쁘다. 와, 예쁘다 했어요. 선생님 하고 싶은 말, 건강하게 지내세요, 선생님.
아프지 말고.
웃음꽃 피운 여주나들이 행복을 수확했어요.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푸르메 아카데미에서는 오월 구일 금요일 성인 발달 장애인들과 함께 올해의 첫 나들이로 경기도 여주에 다녀왔습니다. 그중 한 곳인 푸르메 재단의 푸르메 소셜팜과 무이숲 카페의 모습을 피씨피낫 활동지원팀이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그 현장 함께 보겠습니다.
푸르메 소셜팜에서 참가자들은 다양한 직업 활동을 직접 보고, 듣고, 느끼며 자신의 미래를 조심스레 그려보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듣는 모습, 그 속엔 꿈과 가능성이 살며시 피어나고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방울토마토 수확 체험. 작은 바구니를 손에 들고 초록빛 가득한 온실하우스로 향하는 참가자들의 발걸음엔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보자 처음의 어색함은 어느새 사라지고 자연스러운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요. 선생님, 이렇게 따는 거 맞죠? 하나만 먹어보면 안 될까요? 따자마자 입에 쏙 달콤한 방울토마토 한 알에 모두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친구들과 서로 토마토를 보여주며 깔깔 웃고 금세 박스 가득 채워진 수확물보다 더 빛났던 건 참가자들의 해맑은 웃음이었습니다. 수확의 기쁨을 안고 찾은 마지막 여정은 숲속 카페 무이숲, 고소한 빵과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소소한 대화 속에서 마음까지 훈훈해졌습니다. 돌아가는 길, 양손엔 방울토마토와 빵, 그리고 가슴엔 잊지 못할 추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재인 후원자의 따뜻한 나눔으로 더욱 특별했던 하루. 이 봄날의 나들이는 단순한 외출을 넘어 미래를 향한 한 걸음이 되었습니다.
당뇨와 혈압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됐어요. 백 살까지 건강하게 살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진행된 만성질환 영양교육. 그 마지막 날 현장은 건강한 변화를 직접 경험한 이야기들로 채워졌습니다. 이번 교육은 고혈압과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마련된 체험형 프로그램이었는데요. 단순히 강의를 듣는데 그치지 않고 참여자들이 직접 식재료를 만지고 저염 식단을 만들어 보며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을 익혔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서툴렀던 손놀림도 이건 집에서도 할 수 있겠어요? 라는 자신감으로 바뀌었고, 매 시간마다 퀴즈와 대화를 통해 웃음과 공감, 생활 속 적용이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시간엔 인바디 측정을 통해 몸의 변화를 직접 확인했는데요. 숫자만이 아닌 표정과 말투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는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장애인도 스스로 건강을 돌보고 지속 가능한 삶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교육은 바로 장애인의 건강권을 실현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은 앞으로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건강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의 건강한 변화의 씨앗을 심어갈 예정입니다.
Panis Bakery salted butter rolls. Four dollars? No, thirty-five hundred won.
保護作業所パニスくるみパイ。おいしい。
保護作業所パニスくるみパイは。
うまい。
집중하는 그 순간이 좋습니다. 한 번 더 스윙할 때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처음이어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입니다. 스크린파크 골프가 문을 엽니다. 당신의 건강한 삶을 디자인합니다. 서울장애인 종합복지관.
Khoảnh khắc tập trung, nụ cười bắt đầu nở. Càng vung gậy, sự tự tin càng lớn dần. Dù là lần đầu tiên, bạn vẫn sẽ có khoảng thời gian thật vui vẻ. Screen Park Gold chào đón bạn. Chúng tôi thiết kế cuộc sống khỏe mạnh dành cho bạn. Trung tâm Phúc lợi Tổng hợp Người Khuyết tật Seoul.
시민옹호 활동은 곧 조선의 향약과 같다 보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소?
아, 사람 중심 실천, 직원 행동 강령 내용을 좀 알려주시오.
긍정 positive.
존중 respect. 이용자의 언어적 비언어적 의사소통. 같은 장면을 보고도 다른 마음일 때 우린 애쓰지 않고 그 다름을 주었어. 우리가 있다는 건.
Yeah. Uh, city noise in my head, caffeine 대신 deep breath, same desk, same light, 반복 속에서 reset. I ain't here to be a hero, just trying to draw my line with 동기들 by my side. 어제는 좀 버거웠지. 누군가의 하루에 들어가는 일. Yeah. 우린 아직 사랑이 뭔지 모르면서 괜히 너무 알고 있는 척했지. yeah, yeah. 씨씨티비 너머로 스쳐가는 얼굴들, 익숙함 사이에 놓친 작은 숨결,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 적어 오늘의 일지. 의미 없는 듯 깊은 메모. 가끔은 질문이 많았고 대답은 늘 늦게 도착했어. 그래도 이상했지, 우리가 서로를 점점 알다는 그 과정이. yeah. yeah. 누가 봐도 평범한 하루였는데 돌이켜보면 좀 특별했더라. 진심이 꼭 커야만 남는 건 아냐. 가벼운 말 한마디도 충분히 stay. 동기들과 나눈 공감은 음악처럼 흘러 때론 뭉클하게 lo-fi beat 속에 번진 흐릿하지만 선명한 기억, 느린 박자 위에 남긴 감정의 조각.
엄마 우리 함께해요. 아빠 우리 함께해요. 누나 우리 함께해요. 모두 하나 되어 행복한 세상 만들어요. 엄마와 아빠 우리가 만드는 가족, 모두가 하나 되어 만들어가는 가족. 그 중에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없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가치가 있죠. 문제 들어가요. 이제 맞춰봐요. 모두 하나 되어 관심을 가져봐요. 문제를 틀렸다고 해서 슬퍼 말아요. 어차피 맞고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나. 모두가 잘하는 게 다르고 모두가 못하는 게 다르죠. 아무리 못하는 것 같아도 우리 모두 함께 기다려봐요. 문제 들어가요. 이제 맞춰봐요. 모두 하나 되어 관심을 가져봐요. 문제를 틀렸다고 해서 슬퍼 말아요. 어차피 맞고 틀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 들어가요. 이제 맞춰봐요. 모두 하나 되어 관심을 가져봐요. 문제를 틀렸다고 해서 슬퍼 말아요. 어차피 일 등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Say, say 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한 번 더. Say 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
제십오 회 장애인 퀴즈쇼 골든벨을.
에이아이 온라인 공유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